안녕하세요, NSM입니다. 오늘은 헤드셋 정비를 좀 해보려고요. 헤드셋이 뭐냐면 이 부분이 헤드 부분이에요. 헤드 부분에 들어가 있는 베어링과 그 구성품을 헤드셋이라고 합니다. 헤드셋, 머리죠, 그죠? 머리가 왜 중요하냐? 사람 머리가 중요하듯이 자전거 헤드가 왜 중요하냐면 앞바퀴와 뒷바퀴를 연결해주는 이 부위가 헤드 부분인데, 이 헤드 부분이 중요한 이유는 연결 부위니까 중요한 거예요. 만약에 이 부분에 문제가 생기게 되면 치명적인 사고로 연결될 수 있어요. 무슨 말이냐면 이 헤드 안에 베어링이 있는데 이 헤드셋, 이 베어링에 문제가 생기거나 유격이 생겼을 때 이 프레임과 이 포크가 왔다 갔다 하면서 유격이 생기겠죠. 그렇게 되면 서로서로 충격을 주게 됩니다. 충격을 주게 되면 헤드 부분의 프레임 쪽에 문제가 생기거나 이 포크 부분에 문제가 생길 거예요. 파손이 우려가 되는 거죠. 만약에 이렇게 해서 파손이 되게 되면 앞뒤 바퀴가 분리되게 되면 정말 생명에도 지장을 줄 수 있는 그런 이제 아주 중요한 부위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러면 최소한 1년에 한 번 정도는 정비를 해주는 게 좋습니다. 아니면 비를 많이 맞고 라이딩을 많이 했을 때는 의심이 된다면 한 번쯤은 열어보고 정비를 해보는 게 좋습니다. 말이 좀 길어졌는데 그만큼 중요하다는 거죠. 그리고 초보자들도 하기 쉽게끔 제가 오늘 좀 더 쉽게 설명을 좀 드릴게요. 한 번쯤은 집에서 간단한 공구, 육각 렌치만 있으면 풀 수 있으니까 한번 직접 자가정비 한번 해 보시기 바랍니다. 자, 그러면 시작해 볼까요? 일단 헤드 부분에서 헤드셋을 열려면 일단 앞바퀴를 떼야 되겠죠? 앞바퀴를 떼보겠습니다. 앞바퀴 큐어를 풀고 앞바퀴를 분리합니다. 앞바퀴가 분리됐으면 헤드를 풀어야 되는데 이 브레이크가 걸리겠죠. 브레이크가 걸리니까 케이블을 오픈해 주거나 아니면 포크와 연결되어 있는 이 브레이크, 앞 브레이크 캘리퍼 부분을 풀어줘야 되겠죠. 가장 쉬운 방법이 케이블은 브레이크 세팅이 다 되어 있으니까 이 상태에서 케이블을 풀어버리면 얘가 오픈되어야 되고 하면 좀 복잡해지겠죠. 지금 이건 사이클이고 MTB 같은 경우는 디스크 캘리퍼 쪽을 오픈해 줘야 됩니다. 디스크 브레이크 호스가 가는 이 밑에 부분에 캘리퍼 부분을 오픈해 줘야 되겠죠. MTB하고 사이클하고 크게 다를 건 없습니다. 이것만 오픈해 주면 돼요. 그러면 일단은 캘리퍼 부분을 분리할게요.
자, 캘리퍼 부분을 분리했습니다. 여기 부품들을 잘 빼서 보관해 두고, 이제 포크를 분리할 수 있겠죠, 그죠? 이제 포크를 분리하고 헤드셋을 천천히 분해해 볼게요. 먼저 그 스템부터 제거해야 되겠죠? 스템부터 제거해야 되는데, 일반적으로 스템 볼트가 4mm 아니면 5mm, 그것도 아니면 별렌치, 요 세 개 중에 하나입니다. 일반적으로 가장 많이 들어가 있는 게 한 4mm 육각 렌치인데, 일단은 이 자전거는 별렌치입니다. 사이드 볼트부터 풀어줍니다. 스템 사이드 볼트 풀어주고, 완전히 다 풀지는 마세요. 어느 정도만 풀면 돼요. 어느 정도만 풀었다. 이제 풀어졌으면 위에 상단 헤드셋 캡을 풀어줘야 되겠죠? 거의 대부분 5mm예요. 컵을 풀어줍니다. 자, 분리했죠, 그죠? 분리했으면 그 다음에 포크를 잡고 스템을 풀어주고 오픈해주고, 그 다음에 스페이서 순서대로, 헤드셋 종류에 따라서 이렇게 된 것도 있고 아닌 것도 있으니까 아무튼 빼서 끼는 순서대로 역순으로 그대로 정렬을 잘 해두면 됩니다. 그리고 위에 또 컵이 있네요. 이거는 보통 일반적으로 컵이 없는데 이건 캐논데일 같은 경우는 컵이 있어요. 그리고 얘를 이게 뭐냐면 그 상단 베어링, 헤드셋 베어링을 잡아주는 그 락 와셔? 뭐 그런 거라고 보시면 됩니다. 베어링을 잡아주는 놈이에요. 그 다음에 포크를 밑으로 살짝 빼세요. 빼면 여기 베어링이 있어야 되는데 베어링이 지금 헤드셋에 꽂혀져 있어요. 포크도 그대로 세워두고, 자, 위에 있는 베어링을 한번 오픈해 볼게요. 베어링을 오픈했습니다. 뭐 그다지 그렇게 그 상태가 나쁜 건 아닙니다. 자, 오픈하고 그 다음에 하단 베어링 소리 들리죠? 안에 모래가 들어가는 거예요. 버적버적거리죠? 자, 여기 보면 지금 모래가 많이 잔뜩 들어가 있죠, 그죠? 저는 작년에 얼마 타지도 않았는데 이렇게 지저분해요. 정말 많이 탄 분, 한 2000km 이상 타신 분들은 꼭 헤드셋 정비를 해주셔야 됩니다. 이렇게 되면 지금 다 분리된 겁니다. degreaser로 상단 하단 뿌려주고, 천으로 닦아줍니다. 깨끗하게 깨끗하게 닦아줍니다. 이 안쪽에 있는 그 모래 알갱이나 찌든 그리스들을 다 제거해 줘야 되겠죠. 깨끗하게. 그 다음 포크도 닦아줘야 되겠죠. 포크도 살짝. 자, 이제 깨끗해졌죠. 그러면 베어링도 닦아줘야 되겠죠. 베어링도 깨끗하게 닦아줍니다. 모래 알갱이만 좀 있지 이거는 그렇게 상태가 나쁘진 않아요 지금. 네, 이렇게만 해줘도 이제 상단에도 그리스를 살짝 도포해주고 하단에도 그리스를 발라줍니다. 그리고 포크에도 이렇게 발라줍니다. 그리고 포크에 아예 베어링을 장착해줘요. 이렇게 장착해주고 그 다음에 포크부터 꽂으세요. 위로. 자, 잡아주고 그 다음에 상단 베어링, 그리고 거기 위에 살짝 그리스도 다시 발라줍니다. 위에 베어링을 잡아주는 링을 꽂아주고 그 위에 다시 살짝 그리스 발라주고 캡 꽂아주고, 구조가 꼭 이런 건 아닙니다. 아무튼 뺀 순서대로 꽂아주면 돼요. 자, 그 다음에 스페이서, 그 다음 들어가야 될 게 스템이죠.
스템 상단 컵부터 잠궈 주셔야 됩니다. 사이드 볼트를 먼저 잠그게 되면 헤드셋에 유격이 생겨요. 이거를 잠그는데 어느 정도 세기로 잠그냐면 좀 잠그고 나서 핸들을 움직여 보세요. 부드럽게 움직이는데 헤드셋이 안 움직일 정도로, 유격이 없을 정도로 상단 컵은 잠궈주면 됩니다. 너무 세게 잠그면 아래 위에 베어링이 서로 눌려서 핸들이 잘 안 굴러요. 핸들이 뻑뻑해요. 그러니까 어느 정도 토크로, 베어링이 눌리지 않을 정도의 토크로 잠궈 주시면서 유격이 없을 정도, 그 정도를 맞춰주시면 됩니다. 이제 사이드 볼트를 잠궈야 되겠죠, 그죠? 사이드 볼트를 대충 잠궈서 세팅을 하고 나중에 바퀴를 내린 다음에 지난 동영상에 제가 핸들 센터 맞추는 법의 기준에 맞게끔 세팅을 하시면 돼요. 브레이크 캘리퍼 고정시켜야 되겠죠. 자, 됐습니다. 그리고 캘리퍼 센터를 좀 보고 어느 정도 센터를 맞춰주시고 그 다음에 앞바퀴를 꽂아주면 됩니다. 그 다음에 자전거를 내려서 지난번 영상에 핸들바 세팅하는 영상이 있습니다. 그 영상 보고 핸들바 세팅을 해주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하면 헤드셋 청소와 헤드셋 세팅이 다 완료됐습니다. 재밌게 보셨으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